783번 fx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그 역함수의 그래프를 생각하는 거지. 자, 본래 함수의 그래프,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게 뭐랬어? 얘는 뭐가 있다는 거야? 시작점이 있다는 거야, 시작점. 얘는 보통 시작점으로 내가 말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지금 A의 역함수니까 뭐야? 꼭지점이야, 꼭지점. 여기 있는 이 꼭지점이 시작점이 되는 거고, 시작점이 꼭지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여기 있는 얘는 지금 꼭지점이 뭐가 되는 거야? 3,4가 되는 거지. 그리고 뭘 지난다야? 5,0을 지난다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시작점으로는 x, y가 바뀌는 거니까 4,3이 시작점이 되는 거고 이 그래프가 0,5를 지난다야. 그러면 여기서 바로 식이 작성이 되는 거지. Y는 루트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가정하고 그 다음에 x-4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4,3이 시작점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내가 0,5를 지난다야. 그러면 5는 대입하니까 루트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되는 거고, 그렇다면 루트 마이너스 4a는 뭐가 된다야? 2가 된다지. 양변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4a는 4. 따라서 a는 뭐가 된다야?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이제 a 값 나왔으니까 대입해서 식을 정리하면 되겠지. Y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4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a, b, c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4 플러스 뭐가 된다? 3. 그래서 답은 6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여기는 얘는 자, y는 루트 저것처럼 a의 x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c라고 하자. 여기 있는 이거의 역함수 얘는 어떻게 표기가 된다는 거야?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가 지금 뭐야? B, c가 시작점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꼭지점의 좌표는 c, b가 되는 거지. 그래서 x 마이너스 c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여기에는 얘 오는 얘는 뭐가 된다? A분의 1이 된다는 거야. 얘의 역수가 곱해진다는 거지. 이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돼. 이렇게 금방금방 전환이 된다.